저 혼자서. 음. 그냥 그럼 아, 아니죠.
설치 혼자서 다 하시고.
설치는 직원들이 하죠. 네, 매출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뭐 사장님들 계산해 보시면은 뭐 근데 그러면 저만큼은 아니더라도 저의 십 퍼센트만 좀 와도 괜찮잖아요. 뭐 일억 억대까지 안 올라가도 십 퍼센트만 돼도 괜찮잖아요. 오 퍼센트만 돼도 괜찮고. 근데 그런 부분을 사장님한테 노하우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제가 어떻게 하시고. 저는 그거예요. 그냥 물론 뭐 기술을 배워서 이제, 이제 요거는 이제 제가 끝나고 나서 어떻게 일을 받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일이 끝나면은 이제 끝나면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영상 끌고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죠? 그리고 어떻게 가만히 있어도 고객이 전화가 들어오게 할 수 있고 견적을 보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 근데 그걸 들어오면 뭐예요? 가서 말을 못 하는데 세일즈를 못 하잖아요. 가서 견적 좀 봐주세요 했는데 갔는데 말 못하면 클로징이 안 되거든요. 그럼 기본 클로징 하는 거 어떻게 말을 하고, 제가 여기서 조금 유명한 게 이 세일즈 때문에 그래요.